오늘은 내삶의우선순위 중 제4장 변화의 시작, 사소한 변화들이 인생을 살맛나게 한다. 4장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변화. 언제 변할까? 난 언제 변할 수 있을까? 변화의 시작은 목표가 생겼을 때다. 변해야겠다는 마음에 시동이 걸리면 이미 변화는 시작된 것이다. 변화의 계기와 외부 환경에서 비롯되었다고 할지라도 결정적 선택의 순간은 영혼이어야 한다. 영혼의 울림과 떨림이어야 한다. 영혼이 진짜 원하는 목표가 있다면 변할 수 있다. 간절함. 내가 바뀌면 분명 상대도 바뀐다. 변화의 시작이 나여야 하는 이유는 내가 더 변화를 원하기 때문이다. 간절함은 자신도 알지 못했던 잠재된 능력과 힘을 발휘하게 한다. 변화를 간절히 원하자. 간절함이 생각에 머무르면 습관적으로 장애를 느끼고, 간절함이 생각을 뛰어넘어 행동으로 이어지면 장애는 모두 사라진다. 목적의식을 가지고 간절히 원해보자. 이왕이면 가치 있는 목적을 위해서 간절함을 멈추지 말자. 간절함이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자. 반드시 이룰 수 있다. 감정. 감정은 내가 아니라 내가 만든 에너지다. 관념과 습관이 만들어낸 에너지일 뿐이다. 내가 만든 것이니 내가 바꿀 수 있다. 목표가 생기면 바꿀 의지는 더욱 강해진다. 감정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 억눌린 습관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진정한 자신을 찾기 위해 목표를 정해본다. 오늘의 생각이 내일의 행동을 만들고, 오늘의 말이 내일의 일을 결정하며, 오늘의 행동이 미래의 무대가 된다.
오늘 내가 하는 생각, 말, 행동이 미래를 결정하는 희망이 되게 하라. 미래의 희망을 오늘 만드는 것이다. 현실의 충실함이 내일의 희망이 되고 내일의 희망이 또한 오늘을 살아가는 용기가 된다. 의미 있는 생각, 가치 있는 말, 용기 있는 행동이 오늘을 빛내고 내일을 희망차게 한다. 일상. 변화는 일상에서 시작해야 한다. 똑같이 반복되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사소한 변화부터 시도해야 한다. 나쁜 것을 없애기보다는 좋은 것을 하나 더하는 변화를 시도해 본다. 아무리 작고 사소한 변화의 시도라도 분명 새로운 기운을 받을 수 있다. 일상 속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자연스럽게 시도하는 사소한 변화들이 인생을 살맛나게 할 것이다. 나부터. 변화의 시작은 나부터다. 나의 변화는 주변 사람들에게 소리 없는 영향을 미친다. 의도하지 않아도 저절로 영향을 미친다. 대단한 힘이나 권력, 지식만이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다. 스스로 변화하려는 소리 없는 노력이 가장 큰 영향을 줄 것이다. 나의 변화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시작점이다. 진정한 변화. 진정한 변화란 좀 더 나아지고 편해지는 것이 아니라 본래의 순수성을 회복하는 데 있다. 순수성을 회복했을 때 비로소 변화의 방향성을 보게 되고 변화를 위한 노력과 정성을 아낌없이 드릴 수 있다. 변화의 시작은 본래 내 안의 순수성을 회복하는 것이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다. 신뢰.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먼저 해야 할 일부터 하자. 지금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고 실제로 하고 있다면 하고 싶은 일도 반드시 찾을 것이다. 해야 할 일을 하는 건 신뢰를 쌓는 것이다. 신뢰가 쌓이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으려 할 때 환경이 나를 도울 것이다. 신뢰를 쌓는 건 정당하게 도움받기 위해서다. 내가 할 일을 해서 신뢰를 쌓고 그 신뢰를 바탕으로 하늘과 환경의 도움을 받는다면 내가 진짜 원하고 하고 싶은 일을 하게 될 것이다.
근원의 힘. 세운 계획을 계속 실천하기 위해서는 근원의 힘을 써야 한다. 근원의 힘은 무한 동력, 즉 내 안에 잠재된 에너지를 말한다. 내 안에 잠재된 힘을 꺼내 쓰는 것이다. 근원의 힘은 무한하기에 용기를 내면 기꺼이 나를 위해 쓰일 것이다. 근원의 힘을 매일매일 꺼내 쓰자. 아끼지 말고 적극적으로 꺼내 쓰자. 매일매일 신나게 쓰자. 선언. 선언하자. 할 수 있다고 선언하자. 할 수 없는 것을 하고 싶다고 억지로 우기는 선언이 아니라 하고 싶은 것을 꼭 이루고자 하는 진실한 목소리로 선언하자. 나의 진실한 선언은 하늘과 땅과 나의 가슴에 새겨진다. 선언한 것을 이루는 그 순간까지 변하지 않는 깊은 울림이 될 것이다. 선언하자. 진심으로 선언하자. 할 수 있다. 시작. 시작은 용기다. 선택은 당당하게, 행동은 신나게 한다. 한 걸음 물러서 있던 마음을 아랫배에 힘주고 현실적으로 힘차게 끌어당겨 준다. 시작은 새로운 결정이다. 과거의 기억과 감정에서 벗어나 자신을 살리고 구할 수 있는 좋은 결정이다. 좋은 시작에는 용기와 새로운 결정이 함께 한다. 지금 새로운 시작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미래의 꿈 때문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기 때문이다. 희망찬 미래가 나를 움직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존재감에서 용기를 얻는다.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라. 지금 존재할 수 있어야 미래에도 존재할 수 있다. 지금 아름답게 존재한다면 아름다운 미래가 펼쳐질 것이다. 발견. 새로운 나를 발견하면 자신감이 생겨나고 신나게 일하면 함께하는 사람들에 대한 감사함이 일어난다. 매일매일 반복되는 똑같은 일상인 것 같지만 그 속에서 새로운 나를 찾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고 함께하는 사람들에 대한 감사함을 놓치지 않는다면 행복을 더 이상 밖에서 찾지 않아도 된다.
조절. 조절할 때 아름다워진다. 감정이 흔들릴 때 호흡으로 조절해보자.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만으로도 감정이 가라앉을 것이다. 바쁘다고 느낄 때 시간을 조절해보자. 왜 바쁜지 잊지 않는다면 바쁜 시간에 끌려다니지 않고 목적한 바를 이루는 시간의 주인이 될 수 있다. 생각이 복잡할 때 용기 내어 행동해보자. 단순하고 용기 있는 행동은 생각의 복잡함을 명쾌하게 해줄 것이다. 도움. 정성이 생활이 되게 하라. 정성이 생활이 되려면 스스로를 도울 줄 알아야 한다. 스스로를 도우려면 먼저 자기 자신을 믿어야 한다. 자신에 대한 믿음은 시작할 수 있는 용기이다. 그 다음에는 주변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주변의 도움을 받으려면 예의가 발라야 한다. 예의 바르면 주변의 도움을 기분 좋게 받을 수 있다. 마지막에는 하늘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고 주변과 조화로운 사람을 하늘이 돕지 않을 이유가 없다. 준비. 준비는 시작할 때가 아니라 마무리할 때 해야 한다. 마무리를 하면서 시작을 준비한다. 시작은 창조이고 마무리는 책임이다. 책임감을 가지고 창조를 준비한다. 마무리를 잘하는 것은 책임을 다하는 것이고 시작을 잘하는 것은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것이다. 끝까지 책임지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한다. 마무리. 시작할 때는 용기를 내고 마무리할 때는 지혜를 발휘하자. 용기도 지혜도 이미 나에게 내재되어 있으니 시작을 두려워하지 말고 마무리를 미루지 말자. 새롭게. 새로운 시작은 새로운 기운을 몰고 온다. 새로운 기운은 정신을 차렸을 때 온다. 스스로 시작할 수 있을 때 새로운 기운은 하늘에서 내려오기도 하고 내면에서 솟아나기도 하며 가까이에서 전해지기도 한다. 스스로 새롭게 시작하자. 하늘도 땅도 사람도 당신을 도울 것이다.